네, 큐티가이드 에스겔 46장 1절에서 15절 4월 27일 말씀입니다. 140페이지에 있고요. 오늘 이 말씀은 조금 어려워가지고요. 좀 복잡하기도 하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제사에 대한 이 규례의 이 법칙들과 방법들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내용이다 보니까 우리가 좀 이해하기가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내용 관찰이랑 연구와 묵상, 삶의 적용을 먼저 이 문제를 읽고 답을 한번 쭉쭉 달아보고 그 다음에 이 내용을 조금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1번입니다. 내용 관찰. 안식일과 초하루에 이스라엘 백성이 제사를 지내는 절차는 어떻게 됩니까? 1절에서 3절에 있는데요. 여기 보면 이렇게 돼 있죠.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안뜰 동쪽을 향한 문은 일하는 엿새 동안은 닫되 안식일에는 열며 초하루에도 열고 군주는 바깥 문 현관을 통하여 들어와서 문벽 곁에 서고 제사장은 그를 위하여 번제와 감사제를 드릴 것이요 군주는 문 통로에서 예배한 후 밖으로 나가고 그 문은 저녁까지 닫지 말 것이며 이 땅 백성도 안식일과 초하루에 이 문 입구에서 나 여호와 앞에 예배할 것이며. 이 1절에서 3절까지의 내용을 좀 우리가 그림으로 좀 그려보면요. 이 동쪽 문에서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됩니다. 왕은 여기 들어와서 안쪽 뜰에 이 벽에 서게 되고요. 백성들은 이 통로 바깥쪽에 지금 서 있는 겁니다. 바깥에서 왕은 들어오고 백성들은 거기 서 있고 그 안에 제사장들과 함께 제사를 드리는 거죠. 두 번째입니다. 특별한 절기에 백성이 성전을 출입하는 규례는 무엇입니까? 여기 특별한 절기라고 되어 있는데요. 우리가 쉽게 설명하면 공예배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매주 우리가 함께 모여서 날짜와 시간을 정해서 드리는 예배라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8절에서 10절에 보면 성전을 출입하는 거에 대해서 잘 기록해주고 있는데요. 8절입니다. 군주가 올 때에는 이 문 현관을 통하여 들어오고 나갈 때에도 그리할지니라. 그러나 모든 정한 절기에 이 땅 백성이 나 여호와 앞에 나올 때에는 북문으로 들어와서 경배하는 자는 남문으로 나가고 남문으로 들어오는 자는 북문으로 나갈지라. 들어온 문으로 도로 나가지 말고 그 몸이 앞으로 향한 대로 나갈지며 군주가 무리 가운데 있어서 그들이 들어올 때에 들어오고 그들이 나갈 때에 나갈지니라. 그러니까 한쪽으로 들어왔으면, 북쪽에서 들어왔으면 다시 그 문으로 나가지 말고 북쪽에서 남쪽으로, 남쪽에서 북쪽으로 이 몸을 돌리지 않은 상태에서 앞만 보고 그대로 나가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세 번째입니다. 군주가 자원하여 드리는 예물은 언제 드릴 수 있습니까? 12절인데요. 만일 군주가 자원하여 번제를 준비하거나 혹은 자원하여 감사제를 준비하여 나 여호와께 드릴 때에는 그를 위하여 동쪽을 향한 문을 열고 그가 번제와 감사제를 안식일에 드림같이 드리고 밖으로 나갈지며 나간 후에 문을 닫을지니라. 여기 보면 특별한 경우에 드리는 게 이 군주가 자원하여 드리는 예물인데요. 이 특별한 경우라고 얘기하는 건요, 받은 은혜에 감사 혹은 뭐 성전 이 재산에 기부를 한다는 그런 특별한 경우에, 정말 특별한 경우에 드리는 이 예물, 이거를 지금 드릴 때는 이렇게 드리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때 시간은요, 우리 13절에도 나와 있지만 아침입니다. 아침에 와서 이 제사를 드릴 수 있도록 하는 거죠. 연구와 묵상입니다. 그 힘대로 할 것이요 라는 말씀에 담긴 의미가 무엇인지 묵상해 봅시다. 여기 보면 레위기 14장 30절 말씀이 있는데요. 거기 가면 그 힘이 미치는 대로 라는 단어로 똑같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가능한 만큼, 내가 드릴 수 있을 만큼 하나님 앞에 드리라 이겁니다. 내가 양을 드릴 수 있으면 하나님께 양을 드리면 되고요. 내가 비둘기를 잡을 수 있으면 비둘기를 잡아서 드리면 되고, 내가 곡물밖에 드릴 것이 없다면 그 곡물을 드리면 되는 겁니다. 더 할 필요도 없고요. 덜 할 필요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기 때문이죠. 다섯 번째입니다. 삶의 적용인데요. 하나님께서 매일 드리는 제사를 규정하시는 걸 볼 때 매일 하나님께 소정의 시간과 마음을 들여 영적인 교제를 나누고 있는지 생각해 봅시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어진 이 제사는요, 매일매일 드리는 제사였습니다. 아까 왕도 이 군주가 자원하여 드리는 예물도 아침에 드린다 그랬죠. 매일 아침에 드릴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 백성들에게 매일매일 제사를 드림으로써 하나님과 더욱더 깊은 교제를 갖기를 원하셨던 것이죠. 우리가 그렇게 드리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이 내용이 이렇게 되는데요. 사실 조금 어렵죠. 이 전체적인 이 내용이 사실은 제사에 관련된 것 같지만 우리 맨 위에 보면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법을 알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제사를 통해서 우리는 제사법이 왜 이렇게 어렵고 왜 이렇게 복잡하고 왜 이렇게 난해하지 라는 것을 알고 불평하고 불만을 가지라는 게 아니라 여호와 경외하는 법을 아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알아가라 라는 것이죠. 이 안식일과 이 초하루, 월삭이죠. 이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어떤 제물을 드리고 제물을 드릴 때는 어떻게 들어오고 어떤 문으로 들어와서 백성들은 어디 서 있으며 왕은 어디까지 들어오고 제물은 어떻게 드려야 되는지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하는 건요, 하나님이 분명히 거기 안에 담아놓으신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뭐냐면요, 바로 하나님을 알려주는 겁니다. 하나님이 누구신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 왕에게 그 제사를 드리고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 제사를 받으시는 분이 누구인지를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생각해 보면 한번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성도님들 집에서도 각각 지키시는 규칙들이 있죠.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제가 쓰레기 정리를 하고요. 제가 화장실 청소를 합니다. 그리고 제가 설거지를 하죠. 대신에 제 아내는 제 이제 1년 반도 아직 안 된, 한 15개월 정도밖에 안 된 이 아이를 전담해서 보고 있습니다. 밥도 먹여주고요. 이 아이를 챙겨주기도 하고요. 이 아이에 관련된 모든 것들을 아내가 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규칙들이 있고요. 또 서로를 존중하고 또 아이가 위급할 때에는 어떤 것들을 제쳐두고라도 아이를 위해서 먼저 달려간다. 이런 것들이 저희 집안에 있는 규칙들입니다. 이런 규칙들을 볼 때 우리가 생각하는 건, 아, 저 가정이 어떤 가정이구나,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이구나를 알 수 있다라는 것이죠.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이런 규칙을 주시는 건요, 하나님의 성품이 거기에 반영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출애굽기 19장 20장에 보면요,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처음으로 만나서 일어나는 일들을 볼 수 있는데요. 그 출애굽기 20장에서 나오는 게 바로 십계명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처음 만나셔서 그 사람들에게 내가 여호와 하나님이고 내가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냈다라고 이야기하시면서 그리고 그들에게 주신 게 하나님의 말씀 율법 십계명이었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더욱더 잘 설명하는 게 바로 이 십계명의 역할이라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하나님의 자기소개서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이런 율법들은요, 우리를 어렵게 만들고, 아, 왜 이렇게 지키기 어려워, 왜 이렇게 복잡해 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잘 가르쳐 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건요, 가장 중요한 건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다. 어떤 것들과도 구별되고 완전히 다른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거룩하시지 않으면요, 우리는 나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 나갈 때도 거룩하지 않으면 나갈 수가 없습니다. 아까 우리가 왕이 이렇게 들어오는 그 문에 대해서 볼 때 우리가 좀 그 구역이 나눠져 있는 걸 볼 수 있었는데요. 제사장이 있고요. 왕은 그 통로를 왔다 갔다 할 수 있었고요. 백성들은 문 밖에 있었어야 했습니다. 근데 출애굽기 19장에도 마찬가지인데요. 하나님이 시내산 꼭대기에 나타나시고요. 백성들은 산 기슭, 산의 입구까지만 올 수 있었고 그 사이를 모세가 왔다 갔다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다시 백성이 서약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백성이 서약하고 이런 식으로 했었습니다. 이걸 보니까 우리가 신약의 한 내용이 떠오르죠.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바로 이 역할을 하셨죠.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갈 수 없는 그 경계가 있었는데 예수께서 이것을 왔다 갔다 하셨죠. 그리고는 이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이 경계마저 허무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하나님과 교제 안에 들어갈 수 있게 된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이 율법, 율례, 규례 이런 것들을 볼 때마다 우리가 우선적으로 생각해야 되는 건요, 하나님의 거룩하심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이 정말로 거룩하셔서 우리가 어떤 의미에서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죽을 수밖에 없고 우리는 거룩해질 수 없는 존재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거룩하신 하나님을 의지해서 나아갈 때 우리를 거룩하게 해주신다고 약속해 주시는 겁니다. 우리는 안 되지만 그 힘이 미치는 대로 그 마음 가운데 그 중심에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라면 하나님은 언제든지 받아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요, 조금 어려운 말씀이었지만 이 말씀을 다시 읽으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 거룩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생각하시면서 오늘 하루 내가 하나님 앞에서 또 세상 가운데서 어떻게 거룩하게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면서 살 수 있을지 고민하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